안녕하세요. Song Law Firm의 대표 송동호 변호사입니다. 아, 오늘은 이제 동승자 사고 관련돼서 이야기를 좀 나눌까 합니다. 아, 한국 문화에는 이제 정이라는 게 있고요. 그 정이라는 것 때문에 어, 관계에서 좋은 점들도 많이 있지만 그것 때문에 어, 때로는 그것 때문에 이제 사고가 났고 내가 피해자임에도 불구하고 어, 보상금이라든지 어, 치료 비용을 받는데 어려움을 겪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어, 저희 로펌에 들어온 어떤 어, 한 사례를 좀 이야기했으면 좋겠는데요. 어, 뉴저지에 주에 사는 이제 세 친구가 있었는데 어, 그 친구들이 다른 주에 놀러 갔어요. 그리고 놀러 갔다가 이제 좋은 시간을 보내고 오는 길에 이제 자동차 주인인 그 친구가 이제 피곤해서 어, 다른 친구에게 운전을 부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가 운전하고 오는 길에 뉴저지에서 사고가 났어요. 그리고 저희 고객님은 어, 차주도 아니시고 그리고 운전하신 분도 아니고 이제 같이 동승했던 분이신데 사고가 굉장히 크게 나서 어, 많이 어, 몸이 많이 안 좋으셨어요. 그리고 병원에도 가셔야 되고 그리고 치료를 받으셔야 되는데 그 치료 비용이 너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문제가 됐고 친구에게 이제 그거를 이야기했는데 어, 친구는 이걸 통해서 또 보험회사에 요청을 하면 자신의 이제 보험금이 올라가기 때문에 어느 정도 비용을 줄 테니까 그걸로 해서 끝내자. 친구 사이에 그렇게까지 하냐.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되게 굉장히 어려움이 있었는데 고객분이 그래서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물어보시기 위해서 저희 사무실에 오셨는데 저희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이런 경우 때문에 자동차 보험이 필요한 겁니다. 특히 이제 대부분의 주, 특히 뉴저지 주도 마찬가지로 이제 피아이피 coverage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차주든 아니면 그 운전하신 분이든 그분들의 부주의가 있어서 사고가 났더라도 그 동승자이신 분이 어, 치료에 대한 그 치료 비용을 다 보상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어, 보험을 통해서 동승자가 어, 동, 동승자의 치료 비용이 이제 어, 포함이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경우들이 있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고요. 그게 다 커버가 됩니다. 그래서 음, 그리고 또 치료를 계속 받으셔야지만 나중에 어, 그 내가 받은 데미지에 대한 보상금이라든지 어, 그런 걸 받으실 때 증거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보험금 인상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과실이나 여러 기타 상황에 대한 인상폭에 따라서 인상폭이 달라질 수도 있고요. 나중에 그거는 생각할 문제이기 때문에 일단은, 어, 아프실 때, 어, 최대한 빨리, 어, 치료를 계속 받으셔서 나중에 우리가 소송을 해, 해야 되는 경우가 있거나 아니면은 보상금을 받아야 될 때 증거 자료를 만드셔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발생하는 어려운 점 하나가, 어, 차주의 보험사로 직접 또는, 어, 차주가 연락을 해서, 어, 그 치료 비용을 받아야 되는데, 음, 이런 친구 관계 때문에 이제 차주에게 연락하는 게 이제 꺼려지고, 또 심지어는 차주랑 관계가 나빠지기도 하고 차주가 또 연락을 안 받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동차 보험회사로부터 요구되는 서류들을 본인이 직접 준비해서 제출해야 되는데 그런 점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이제 변호사를 선임하시게 되면 그 변호사가, 어, 그 동승자분을 대신해서 모든 이제 서류들을 다 규합해서 보내고 연락을 드리고 이제 보험금 그리고 또 치료 비용 관련돼서 모두 이제 받으시는 거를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저희 고객분 또한 결국에는 이제 치료를 꾸준히 받으셨고 치료 비용뿐만 아니라 나중에 보상금까지도 다 받으실 수가 있으셨습니다. 그래서, 어, 동승자시고 이러한 경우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어, 관련된 전문가를 찾으셔서 보상금 및 또 치료 비용 및 그런 것들 다 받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